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모세와 홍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그야말로 진퇴양난, 사면초가, 자중지란의 환경 속에서 벌어진 한편의 뮤지컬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뮤지컬의 제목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면 두려워 말고 가만히 있어 그 구원을 보라입니다. 400년 동안의 애굽 생활이 힘들고 거기서 해방되고자 하는 간절함이 강해도 거기서 완전히 나오기 위해선 결정적인 동기와 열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계시록 3장 16절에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미지근하여 차지도 덥지도 않은 너희를 토해내겠다고 하나님이 경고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음성을 들은 성도들이 그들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삶을 통해 예수님의 향기와 맛을 전해야 하는데 미지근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하신 책망입니다. 토해낸다는 것이 얼마나 듣기에 역겨운 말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많은 단어 중에 그 말을 사용하신 그 심정을 한번 우리가 이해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말세의 교회들을 향하여 성도들을 향하여 하셨다는 것을 우리를 향한 책망이 아니겠는가? 출애굽기 13장 10절에 블레셋 사람의 땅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홍해의 광야길로 길을 돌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세 개의 단어가 나옵니다. 가까울지라도, 전쟁, 돌이켜 돌아갈까. 해변가의 길을 통해 가사 지역, 그 당시에 큰 무역로입니다. 가산 지역으로 가면 사흘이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거리가 바로 가나안인데 블레셋과의 전쟁을 피하기 위해 해안가 길을 피하여 광야길로 인도하여 에덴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에덴은 수르 광야의 끝 지역입니다. 즉 애굽의 국경 지역입니다. 그런데 어렵게 막상 도착하니 하나님은 다시 여기서 돌이켜 급하게 또 가라고 하십니다. 그곳 경비대가 보고 탈출을 바로의 왕에게 보고하고 철기마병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와 지휘자가 동원하여 그들을 급하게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철기 문화와 모세가 지고 있는 지팡이 문화와의 격돌이 시작되는 세계 대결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거꾸로 그들에게 오던 길로 돌이켜 가라고 하십니다. 옆은 산이요 뒤는 광야요 앞은 홍해인 사면초가에 놓이게 만드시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일부러 그렇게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상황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지금 만들고 계십니다. 도저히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하시고 새롭게 자신의 역사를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그 담대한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둠과 좌절과 죽음과 실패의 세상 가운데 광야의 삶 속에서 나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우리에게는 큰 일이 나는 것입니다. 소명, 콜링이라고 합니다. 콜링을 들으면 부름받은 자의 고백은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다, 이런 고백이 당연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소명을 받은 자는 사명을 깨달아야 합니다. 왜 나를 부르셨는가? 직업은 이 땅을 섬기는 하늘의 소명입니다. 환경은 소명을 부르는 그의 사인입니다. 소명을 받고 사명을 깨달은 자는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는 소사가 되어야 합니다. 꼭 작은 일에 충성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큰 일만 하려고 하면서 작은 일을 등한시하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도 듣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사명을 깨달은 자는 사명을 이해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소사의 일을 어떻게 감당할까? 무엇으로 할까? 늘 하나님을 향한 묵상이 끊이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합니다. 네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당신이 갖고 있는 전문성이 무엇이냐? 주님이 물어봅니다. 모세가 얘기합니다. 주님, 아무것도 없고 지팡이 하나뿐입니다. 그럼 그 지팡이를 갖고 가라. 지금부터는 그 지팡이가 네 것이 아니라 바로 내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부터는 내가 나무로 철을 상대하는 것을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왜 지팡이를 사용하라고 하셨을까요? 40년간 광야에서 양을 치던 노하우가 그 지팡이에 담겨있기에 하고 많은 것 중에서 지팡이를 사용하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오랜 400년 동안 한 번도 불러보지 못한 당신을 내가 누구라고 소개를 해야 그들이 알아들을까요? 이렇게 묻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 말은 자식이 급해서 애비를 부를 때 나는 네 아비 홍길동이다 그러는 거 아닙니다. 나는 나다, 나야, 이놈아 나를 모르겠어? 그러면 자식은 아비의 음성을 알아듣고 안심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너무나 구체적인 분이시지 추상적인 분이 아닙니다. 아침에 만나를 줬습니다. 그 만나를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뭐야? 질문합니다. 바로 이게 뭐야가 그대로 이름으로 만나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었습니다. 아침에 떡, 그런데 이 떡이 하늘에서 내린 이슬이 아침 밑에 영영으로 굳어 생긴 것입니다. 이런 것을 처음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이게 뭐야 했다고 해서 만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에서 구체적인 예를 들어본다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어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그 사건을 누가 감히 추상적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피 한 방울, 눈물방울, 채찍의 그 흔적, 너무나 구체적으로 자신을 계시하시어 놀랄 뿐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그 수많은 사람을 먹이고 남은 것이 12강질이 세밀하게 남은 숫자까지 제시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세밀하심, 우린 이것을 닮아가야 합니다. 홍해에 넘실거리는 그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는 사건에서도 세밀하게 밤새도록 큰 동풍을 불게 하셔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과학적 상식으로는 큰 서풍이 불어야 백성이 위치한 곳에서부터 바닷물이 갈라져 신속하게 건너갈 수가 있는데 거꾸로 동풍이 거꾸로 불어오니 그때 그들의 심정이 어떠하겠는가? 우리는 아무리 용을 써도 그때 그들의 마음의 심정을 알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큰 서풍이 불었다면 뒤편의 사막의 모래바람과 양옆의 산의 진동으로 백성들이 건너가기 전에 이미 초토화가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막과 산을 끼고 불어온 바람이 홍해를 가를 파워를 지닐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모든 것을 초월해 자신이 창조하신 만물이기에 누구보다 거기에 맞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사용하시어 애굽 군대를 혼란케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구원과 축복의 두 개의 기둥이요, 구름기둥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둥이요, 불기둥은 성령의 역사하심과 인도의 구름 기둥입니다. 두 기둥은 둘이나 사실은 하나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거저 얻어지는 것 같지만 싸워서 쟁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전장에 보내시어 우리를 대신하여 전장을 수용케 하셔서 우리에게 승리의 선물로 우리에게 안겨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선물을 여러분이 온전히 받아들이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